안녕하세요. 경영 컨설팅의 모든 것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업종코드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 코드라는 것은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할 때 업종과 업태를 선택을 하게 돼 있는데, 그 업종과 업태에 따라서 업종 코드도 같이 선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 업종 코드가 중요한 이유는 이 업종 코드에 따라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이 되고 종합소득세 세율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 업종 코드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사업자 등록을 앞두고 있는 대표님들이 계시다면 업종 코드를 잘 선택하셔서 등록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 회사의 업종 코드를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업종 코드는 국세청 홈텍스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개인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개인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사업장 선택이라고 나옵니다. 사업장 선택을 클릭을 하시면 사업장이 나오는데 해당 사업장을 선택을 하시고 아래에 사업자로 변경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사업장으로 변경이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에서 마이 홈텍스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신고, 납부, 고지, 환급, 체납 등 각종 내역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리셔서 기타 세무정보를 클릭을 하시고 사업자 등록사항 및 담당자 안내를 클릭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업자 등록번호부터 해서 담당자 성명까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나오고요. 보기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주업종 코드 이렇게 해서 코드 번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업종 코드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정책자금 대출이나 다른 대출을 신청을 할 때 신청기관에서 업종 코드를 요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신청서에 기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화면에 보시면 인쇄하는 란이 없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인쇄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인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프린터를 설정을 하시고 인쇄를 하셔서 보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업종코드 확인하는 방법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평소에는 크게 필요한 부분이 아닌데 갑자기 확인할 상황이 생기면 잘 모르셔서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시는데 영상을 통해서 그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